미션 깨면 누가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어?
구경하기도 힘든 물건이다. 익숙해지면 이런 걸 만들 수도 있지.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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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생동물을 사냥. 안 돼요.
시선 어디 두는 거냐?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눈 보세요.
하하하하! 일로와! 형일 일로와!
하지 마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형일이 고마워.
내가 만들었지만 바람도 이를 가르.
아이, 초반 거지는 인정이지.
안에 든 건 다 가져도 되는 건가?
야, 이제 젖빵 버려.
다를 때까지 아껴 써야겠군.
나 젖빵 먹을 정도로 거지 아니야.
흉터는 단련의 증거다. 하지 마라.
먹고 올라왔나?
준비. 얻는
W 쏴봐!
전력인가?
W 쏴봐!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씨!
당황하지 마.
야, 이거 근데 방금 마지막에 패시브 평타 때렸는데, 야, 왜 이렇게 느리게
잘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움직이냐? 이거 공속 영향이 있었나? 아니, 평타 한 대 때리는데 한 1초 스턴 걸렸는데? 그것만 아니었어도 깔끔하게 잡는데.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야, 어제 테오도르 1등 3번 하기는 실패했는데 오늘 거지는 성공할 것 같냐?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체육관에도 하나쯤 있어야.
라고.
점이 보인다. 피하는 게 좋을 거다.
뭐 뭐지?
보이지 마라. 이게 내 전력인가? 아는 게 없다. 보이지 마라.
어제 테오 1등은 팀은 지렸잖아.
쓸만한 것 같은데.
죄송한데 저도 잘했거든요?
뒤를 보이지 마라. 보이지 마라. 오래 쓰진 못하겠군.
네.
단련은 어디서 하는 거지? 아, 돈이다. 억지더라.
하늘을 보아. 여기서 끝내겠다. 물속에서 우리에게도 지지 않을 보이지 마라. 하지 마라. 포기하는 게 좋을 거야.
아베!
여기서 끝내겠다. 하늘을 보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체육관 하나쯤 있어야 할 텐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 이.
공중 쫓으려 하지 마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재키 출혈한테 공 뺏긴 거 실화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쉴 틈이 어디 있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달려내라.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여러분들, 거지 플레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공중 쫓으려 하지 마라.
채팅이 안 나오나 보네요.
반응이 너무 늦다.
그럴만해!
받아보라고.
체육관에도
거야.
더 파고들어. 심하지 마라.
거지 플레이가 거지 같네요. 칭찬이.
모래로 물을 막을 순 없다.
이런 씹숑키들.
무기를 쥐는 법도 틀렸다. 보이지 마라. 시선을 어디 두는 거냐? 여기서 끝내겠다. 이게 내 전력인가? 여기서 끝내겠다.
아, 이러고 룸이 만졌는데 포코면은 좀 서운할 것 같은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휴.
뭐, 그러시든지.
뿌리 없는 나무엔 잎이 피지 않는다.
빨리 정하라고. 따라는 가줄 테니까.
위에 가자.
단련은 어디서 하는 거지?
우리 시셀라 공주님이 위에 하고 싶으시대.
한수. 쳐주지. 실수하지 마라.
공주님 말 따라야지. 야, 오늘 근데 거지 느낌 좋아가지고 1등 하겠는데?
더 너무 늦다. 낙인은 없다. 아, 돈이다. 쓸만한 것 같은데. 때론 단련의 성과가 눈에 보이기도 하지.
아오, 냅냅단들.
우리 체육관보다 못한 곳이군.
특수 재료를 찾았어.
알맞지 않아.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야, 시셀라 나디네가 뭐냐?
무기를 쥐는 법도 틀렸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알파가 나타났어.
미스리 주세요.
흡슬기 공격을 조심해.
캐리할게요.
후불은 많겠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되었어. 루미를 발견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공중 쫓으려 하지 마.
피하는 게 좋을 거다. 반응이 너무 늦다.
야, 여러분들 지금 덥고 습한 날에 이리 한 접시 어때요?
이게 내 전력인가?
님들? 이렇게 덥고 습한데 이리 좀 하세요. 요즘 동접이 위험해요.
낙인은 없다. 이런 조심하지. 더 파고들어라. 여기서 끝내겠다.
요즘에 이터널 리턴 동접이 위험해요, 님들. 싫음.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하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제 5시간이나 했다고?
빨리 정하라고.
그건 좀 아끼네.
따라는 가줄 테니까.
무기를 쥐는 법부터 훈련해라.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
남한테 부탁을 할 거면 성의를 보이세요. 나 요즘 이터널 리턴 존나 많이 해!
뒤를 보이지 마라.
근데 솔직히 많이 하고 자시고를 떠나서
체육관에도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 태세 각오는 이게 좋.
게임이 재밌어 요즘에.
시작은 이게 내 전력인가? 아르바이트 구하는 곳은 있나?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하면
어서 가봐.
더 파고들어.
악기, 안 하면은 동접 지켜달라고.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게임 좀 해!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주는 거.
장치 위에 올라서봐.
야, 근데 요즘에 이리 재밌지 않나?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 착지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지 꼭 확인해봐.
요즘에 진짜 진지하게 이리만한 게임 없어.
태세.
에?
무기를 쥐는 법부터 훈련.
메이플 재밌다 히히.
뒤를 보이지 마라.
내숭아
이게 내 전력인가? 공부는
일로 와이! 아우!
이게 내 전력인가?
나 보라고.
표적이 저렇게 커도 되는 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짝두 존나 잘해.
전에도 하나쯤
박보 겁나 웃겨. <laughs>
바람이 그녀를 가르. 낙인은 없다.
아,
어때? 헤이!
충분한 크레딧이 있다면 아군이 널 살릴 수 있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존자가 복제됐습니다.
발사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 설마 겁먹은 건 아니지?
표적이 저렇게 커도 되는 건가? 낙인은 없다.
날아가 버려!
이 보는 거냐? 더 파고들어.
진정한 자유.
뒤를 보이지 마라. 준비 되었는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이, 뺏겼네.
뒤를 보이지 마라. 표적이 저렇게 커도 되는 건가? 전력인가? 끝내겠다. 이건 그냥 더 파고들어라. 바람이 하늘을 가르. 이게 내 전력인가? 반응이 너무 늦다. 한수 가르쳐주지. 이런 거 본 적 있나?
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야, 릴 먹었어, 그래도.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하지 마라. 피하는 게 좋을 거다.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아이, 아쉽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준비 되었는가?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아, 근데 우리가 잘 자르긴 잘 잘랐는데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조용하군. 좋은
현상금 못 먹은 게 좀 아깝네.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루미가 근처에 있어.
준비 되었는가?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힘을 모아 반응
아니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수 가르쳐주지. 표적이 저렇게 커도 되는 건가? 한수 보이지 마라. 어디 두는 거냐?
짝두 존나 잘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눈을 보이지 마라.
힘내주세요.
자판기는 그냥 쓸 수 있나? 하지 마라.
아니 이건 잘했잖아. 아비게일 숨 못 쉬고 죽는 거 못 봤어?
하지 마라. 아르바이트 구하는 곳은 없나?
넵. 아, 넵넵단들 진짜. 리선족이, 신창섭이 리선족을 첫사랑 것 마냥, 어?
체육관에 등록하면 좋겠다.
난 정말
진짜 존나 잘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이 새끼 자꾸 어디서 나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낙인은 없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구하는 곳은 없나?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
나 보라고.
여기서 싸우는 녀석은 없겠지.
씨발!
도장이라도 등록하지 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
전설적입니다.
짝두 존나 잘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비키야 좋다잉? 야, 돈을 싸야 되는데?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키오스크 없나? 아, 님들 근데 와케페 나와야 될 타이밍인데 왜 안 나오지? 진짜 모름.
더 파고들어라. 아르 한수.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여기서 끝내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용히 지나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뭔 와케파 파이터야.
끝내겠다. 이게 내 전력인가? 낙인은 없다.
어?
구름을 보아. 이거 좋고.
나 근데 요즘에 게임 자체를 즐기면서 하니까 되게 잘하네.
Good.
여기서 싸우는 녀석은 없겠지.
역시 게임은 재밌어야 돼. 아, 근데 안 줬구나. <laughs> 아이, 머쓱. 준 줄 알았어.
바라보라고 혼내주세요.
여기서 싸우는 녀석은 없겠지. 흉터는 단련의 증거다.
자해를 잡아야 된다, 이거.
이쪽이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없다.
윌슨, 모두 손에서 벗어나는 거 윌슨,
기회는 있어. 루미를 찾아서 아군을 살려내자.
한번 해볼까?
조용히 지나갈 수 있으면
윌슨 필요해요.
마지막 찬스만 남았어. 끝까지 집중해야 해.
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사히 여기도록 하지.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이거 시간.
무기를 쥐는 법부터
음이야! 안 돼!
이제 최후의 전투야.
잠시 후 임시
멈출 줄 알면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더 파고들어라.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점프 패들?
되었는가?
솥.
서 끝내겠다.
제발! 없지? 없어야 돼!
잠깐만 빌도록 하지.
이대로는 안 돼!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그렇지!
먼지를 좀 씻어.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뒤를 쏘지 마라.
씨발, 어떤데?
이게 내 저력인가?
캥! It's 거지킹!
이걸로 단련이 끝난 건 아니다.
야, 나 진짜 존나 잘했는데? 어쩜 좋지? 와, 나 뭐야? Invisible something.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이 거지로, 이거 거지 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 거지 36,000 드리면 진짜 존나 잘한 거야. 야, 거지 고점 찍었다, 나. 나 거지 고점 갱신했다. 내 거지 고점이 3만 점이었나 28,000인가 그랬는데 36,000은 고점 찍었는데?